집에서 그냥 쉽게 폐 건강 자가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까?
네, 우리가 코가 막혔다 뚫렸다는 본인의 호흡을 통해서 너무 빨리 느낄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 외에 또 참고할 수 있는 방법은 혀를 보는 겁니다. 예, 우리가 아까 말한 것처럼 코에 문제가 생기면 이제 입을 벌리고 자게 되는데요.
네.
이제 그럴 때 이제 박테리아나 이런 미생물, 세균의 감염도 증가되지만 그 자체로 혀 자체가 마르기 시작을 하거든요. 이제 혀가 마르기 시작하면 생기는 반응들이 혀에 설태가 낀다거나 이제 하얗게 끼는 사람들이 있고 누렇게 끼기도 하고요. 그 단계가 지나면 혀가 갈라지기도 하거든요.
네.
어우, 혓바닥도 누래요.
예, 이제 예.
이분은 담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이제 담배 자체가 백태를 바로 만드는 건 아니지만 김정일 씨 같은 경우는 체형도 날씬하시고 실제로 이제 저런 마른 체형을 가진 분들이 폐기종이랄지 결핵 같은 이런 이제 호흡기의 감염성 질환에 노출되는 빈도가 많고요. 그다음에 이제 설태가 저렇게 낀다는 건 쉽게 말해서 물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우리가 소스를 오래 끓이면 끈적끈적해지는 것처럼 점조도가 높아진다는 이야기거든요. 지금 폐는 아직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한다고 하지만 폐기종이 오고 있다는 건 폐 구멍이 뚫린다는 이야기고 저런 설태가 끼기 시작하면 앞으로 그런 폐기종의 진행 속도가 맞아요.
폐기종이세요, 지금?
폐기종의 진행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건강할 때 지켜야 합니다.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폐기종이 진행되고 난 방법이 없기 때문에 집에서 이제 거울 봤을 때 혀가 저렇게 이제 백태가 끼기 시작한다면 지금부터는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이걸 칫솔질로 한다고 없어지는 게 아닌가요?
칫솔질로 하면 이제 혀에 있는 백태를 벗길 수는 있는데요.
네.
중요한 건 이제 기도랑은 쭉 이어지기 때문에 혀에 낄 때 기관지 쪽도 같이 끼는 게 있거든요. 우리가 이제 가래를 뱉어내는 건 일부지만 혀에 백태가 끼는 것과 동일한 방식으로 기관지 아래쪽에도 그런 가래들이 침착될 수 있기 때문에 혀에 백태가 끼고 혀가 끈적끈적한 사람들은 기관지에서 가래를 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까 사실 황 박사님이 카메라 딴 데 비출 때 저보고 해보세요 해가지고 했더니 왜 그러신 거예요?
10년 전에 금연 시작했는데 아까 5등으로 가장 하위권으로 나오셔서 아마 충격을 많이 받으셨던 것 같은데 그 이유가 혀에도 드러납니다. 제가 가까이서 보시면 혀가 갈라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아주 미세하게 자잘자잘하게 자글자글한데 저런 게 일반적인 분들은 거의 없거든요.
자글자글.
네, 저렇게 혀가 갈라진다는 이야기는 점막이 완전히 말라버린다는 이야기예요. 우리 약간 논바닥이 갈라지는 것처럼.
1등 혀를 좀 보시죠. 예. 푸른 느낌이 나네요.
예, 선홍빛으로 촉촉한 혀, 예, 반짝임 있는 저런 형태가 건강한 혀고요.
아유, 오늘 날 잡았어.
예, 염경환 씨처럼 저렇게 이제 갈라짐이 생긴다는 건 병이 하루 이틀 된 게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랜 시간 동안 폐가 천천히 이제 일종의 노화 과정을 겪는 거고요.
지금
우리가 오징어나 뭐 이렇게 이제 꽃감 같은 걸 말라보면 쪼글쪼글해지는 것처럼 이제 혀가 쪼글쪼글해질 때 기관지가 같이 쪼글쪼글해지고 우리 폐기능 검사를 하게 되면 충분히 확장을 돼야 되는데 그 확장하는 힘 자체가 떨어졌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예, 또 한 가지는 그 점액도 마르고 혀에 침도 말라버리면 그 침이나 점액 속에 들어있는 면역 글로불린이 있는데 그게 상대적으로 줄어들어요. 그러면 우리는 외부에서 나쁜 음식이 들어오는지를 차단을 못하니까 우리는 쓴맛을 더 잘 느낄 수 있도록 이제 입맛이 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혀가 말라 있을 때는 쓴맛에 더 예민하게 되어 있어요. 나쁜 음식이 들어올까 봐 맛에 대해서 더 예민해지는 거니까 쓴맛을 많이 갑자기 느끼게 된다고 해도 역시 이제 그 점액이나 이런 게 기관지 쪽도 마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을 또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서재걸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아까 우리가 폐렴이라는 게 특히 65세 이상에서 굉장히 위험하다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예.
네.
노인분들이 하는 이야기 하나가 있습니다. 입이 쓰다. 그렇죠? 젊은 분들은 입이 쓰다는 이야기를 거의 하질 않아요.
네.
나이가 들면 입이 쓰다 이런 말을 하는데 입이 쓰는 이유가 저겁니다.
네, 맞아요.
우리가 나이 든 분들이 폐렴에 위험한 이유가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 체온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자연적으로 이제 나이가 들면 체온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면역 활성도가 떨어지고요. 두 번째는 건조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름살 생기는 것도 그렇고, 그다음에 목소리가 음성도 변하는 것도 그렇고, 나이가 들면서 자연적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점액의 분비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이제 입이 쓰다는 말도 하게 되고요.
네.
예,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확인하는 것들이 폐렴을 예방하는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폐 건강을 지키기 위한 두 번째 특급 방법. 과연 그것은 또 뭘까요?
다음은 그래서 코 속 온도를 높여라입니다.
건강한 폐를 원한다면 코 속 온도를 높여라.
아니 그 막힌 코를 뻥 뚫었는데 굳이 온도까지 높여야 될 이유가 있나요?
지금 우리가 일반적인 호흡을 위해서 들여 마시는 공기 온도는 22.5도 정도의 온도인데요.
네.
하지만 최종적으로 폐로 들어갈 때는 36.9도, 그 정도 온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온도를 높여주는 역할, 한 10도씨 정도 이제 높여주는 역할을 이제 보통은 코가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를 따뜻하게 유지하면 폐로 넘어가는 부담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폐기능 검사에서 위험 경고를 받은 분들도 코 속 온도를 높이면은 폐 건강이 나아질 수 있습니까 혹시?
네, 그렇습니다.
자, 두 분 나오십시오. 네, 예. 김정일 씨.
3위, 4위 나갑니다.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그럼 이제 두 분의 코 속 온도 높일 수 있다 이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비결이 있습니까?
네, 비결은 이 안에 있습니다.
아, 이 안에요?
네.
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예. 덮개 여는 건 제가 전문입니다.
하나, 둘, 셋. 예.
나무 조각이 있는데요?
나무 껍데기, 껍질인데요?
이게 뭐 계피도 아니고.
봐도 알 수가 없네요. <laughs>
한약 냄새가 나요.
야, 이게 향이 진한데요?
네, 향이 진한데요.
예.
이제 이 약재 같은 경우는 유근피라는 약재입니다.
아, 유근피.
예, 느릅나무의 나무 껍질에 해당되는데요.
네.
예, 비염, 축농증에 효과가 있고 콧물을 줄여주기 때문에 이제 기침 같은 경우에도 효과가 있는 약재입니다. 예, 이걸 가지고 오늘 이제 유근피 차를 통해서 유근피 차를 만들고 유근피 차를 훈증을 하는 방법으로 비염의 코 속 온도를 높여보는 걸 한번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걸로 차를 만들어 먹는 거군요.
예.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먼저 유근피는 유근피 차를 만드는 방법은 물 2리터 정도를 준비하시고요.
네.
유근피 30에서 40g을 넣고 처음에는 고온으로 끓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끓기 시작하면 온도를 낮춘 다음에 1시간 조금 더 이렇게 끓여주시고 나면 유근피 차가 완성되고요. 그 유근피 차를 이제 외출하실 때는 충분히 끓여서 다시 보온병에 담아서 가지고 나가셨다가 이제 건조한 공간이 오거나 코가 많이 막힐 때 유근피 그 우리가 가지고 나간 보온병을 열고 그 수증기를 충분히 들여 마시는 방법으로 코의 온도를 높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어떤 분들은 이제 소금 타가지고 이렇게 코로 마시면 코가 좀 뚫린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코 청소하시는 분들도 많았거든요.
네, 좋은 방법인데요. 여름 같은 경우는 보통은 아주 추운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여름에 코가 막힐 때는 이제 지금 이제 말씀해주신 이제 우리 그 식염수 세척 이런 방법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데요.
네.
우리 겨울 같은 경우에는 식염수를 보통 보관할 때는 냉장고에 보관하다 보니까 식염수 세척을 할 때 그 이제 차가운 기운 같은 경우는 이제 습도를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지만 코의 온도를 좀 차갑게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기초 체온이 떨어지고 날씨가 추운 겨울 같은 경우 그리고 실내 습도가 낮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유근피 차를 통한 훈증이 보다 적절한 방법입니다.
네. 저도 예전에 목이 안 좋을 때 이제 느릅나무 껍질이잖아요. 그걸 유근피라고 그러는지 몰랐어요. 느릅나무 껍질 달여서 갖고 다니면서 마셨더니 효과가 있었거든요.
아유, 자기가 한 거 엄마가 해줬겠지.
제가 구해가지고 저 혼자 삽니다. 그래서 구해가지고 <laughs> 했는데
그럼 이걸 마셔도 되고 훈증을 해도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제 뜨겁게 보관하셔서 뚜껑을 열면 수증기가 올라오기 때문에 보통은 뜨거운 수증기는 한 5분, 또 길면 10분 정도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가까이 대셔서 충분히 흡입을 해주시고요.
네.
이제 그 수증기가 보통은 떨어지는 식어지는 이제 단계가 오면 이제 차로 이렇게 마셔주셔도 됩니다.
오, 일석이조네요.
네,
어우, 뜨겁네.
어떻게 방법?
네.
그래서 시범을.
주시고요.
와,
아주 가까이, 아주 가까이, 가까이 드십시오. 충분히 이제 더 가까이 대주십시오.
코가 뒤지는 않나요?
네. 충분히.
충분히 이제 수증기를 흡입한다는 생각을 하시고요.
좋네요. 안경에 김이 서리면서.
네. 그리고 수증기 자체는 이제 한 번씩 끓여서 나온 증기이기 때문에 안전성도 확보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하기도까지 넣는다 생각을 충분히 흡입을 하셔도 됩니다.
따뜻하고
코가 촉촉해지네요.
예, 촉촉해지고 훈훈한 기운을 받으시죠.
아, 뜨거워.
향도 좋고.
네.
지금 코로 딱 하니까 코가 이렇게 뻥 뚫린 걸 느끼잖아요. 사실 저는 집에서 이렇게 추울 때, 날씨 건조할 때 많잖아요. 집에다 큰 냄비에다 저희 약재를 넣고 끓이게 되면은 집안 전체가 굉장히 습해지고 따뜻해지면서 굉장히 기분이 좋아져요. 그러다 보니까 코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오히려 저렇게 혼자서 하기 힘들면은 집에다 그냥 가스레인지 위에다가 큰 냄비에다 끓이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이 훈증은 얼마 동안 해야 효과가 좋은가요?
보통 이제 수증기만 잘 나온다면 5분에서 10분 정도 하는 것이 가장 이제 무난한 편입니다.
근데 이제 옛날에는 왜 난로 때우고 난로 위에 보리차 주전자 올려놔서 막 보리차 끓어서 나오고 김 나오고 교실이 그래서 오히려 우리 어렸을 때가 더 독감 감기 환자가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도 영향이 있는 건가요?
예, 아주 좋은 이야기고요. 우리 이제 선조의 지혜라고 했는데 우리 선조는 날씨를 이제 추운 날에 덮이기 위해서 난로뿐만 아니라 난로 위에 주전자를 올려놨었죠. 이게 이제 핵심인 거죠. 근데 우리는 지금은 이제 이 난로와 주전자의 방식이 없어지고 이 시스템 에어컨이나 냉난방기가 자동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건조한 시대에 살고 있거든요.
엄청 건조해요.
그래서 미인들이 가끔씩 자기 피부 관리의 비결을 말씀해 달라고 할 때 자기는 어떠한 공간에서도 차를 타도 히터를 틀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하는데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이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방법과 같습니다.
네.
건조한 공간에 있게 되면 피부에 주름살도 생길 수 있고 피부의 노화도 촉진되지만 기관지 안쪽이나 코의 건강도 위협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셔요.
코만 좀 이렇게 훈증을 쐬었을 뿐인데 온몸이 좀 따뜻해지는 느낌도 들고요. 정말 내가 그 개들 보면 코가 촉촉해야 된다고 하는데 정말 제 여기 부위가 아주 촉촉해서 최상의 컨디션을 지금 유지하고 있는 듯한 느낌.
사우나 하는 기분도 나고 말이죠.
네.
아, 그래요. 훈증도 좋지만 차처럼 마셔도 유근피의 효능과 수분이 몸에 흡수되는 거, 그거 똑같은 겁니까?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폐에 있어서 디톡스라는 방법은 그냥 먹어서 대장으로 나갈 수가 없는 공간이기 때문에 아까 말한 것처럼 입구와 출구가 같은 입이기 때문에 이제 우리 수증기 형태로 폐로 들어오게 되면 기도를 적신 효과와 이제 비강을 적신 효과가 동시에 나기 때문에 훈증의 방법이 보다 효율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